안녕하십니까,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정말 정말 특이합니다. 어, 쉐보레의 두 대 차량이 색깔도 비슷하고요. 어, 디젤 차량에 비슷한 아이 두 명이 위탁으로 또 들어왔습니다. 어, 얘는 지금 쉐보레 올란도라고 하는 차량인데 이천십이 년식 십사만 구, 십사만 킬로 정도 주행한, 어, 엘티제트, 어, 디젤 모델 차량이고요. 어, 요 아이는 지금 현재 삼백구십구만 원에 위탁입니다. 위탁 차량으로 저희 고객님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어, 판매 요청을 지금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간단 기본 광이랑 세차까지만 해놓은 차량이고요. 자, 옆에 있는 차량은, 어, 쉐보레 크루즈 이 점 영 디젤의 엘티제트 이천십일 년식 십구만 킬로 주행한 백구십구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둘 다 지금 보시다시피 색깔도 비슷하고 뭐 경유차도 똑같고 참 특이하죠. 엘티제트라고 하는 등급도 똑같고 참 신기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외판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는 살짝 잔 스크래치가 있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취등록세에 대한 부담도 좀 덜 할 것 같고 그렇겠죠. 그 뭐자 부대 비용 자체가 많이 들어가진 않겠죠. 자, 트렁크 보시면 이렇게 어, 둘, 이, 삼, 이 칠 인승 모델이군요. 오호. 아, 일부러 지금 다 세차가 끝나서 이걸 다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누르면, 어, 수납 공간을 조금 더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할 수 있는데, 와, 칠 인승 모델입니다. 오호, 신기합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엘티제트 지금 현재 여기가 기름기가 좀 있잖아요. 요게 지금 방금 막 끝냈거든요. 그리고 이제 디젤 차량이라는 점, 외관만 먼저 좀 천천히 볼게요. 그리고 얘는 이제 쉐보레 엘티제트 똑같은 이 점 영의 디젤 차량인데 둘 다 연비는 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얘는 뒤에가 좀 달라요. 어, 배기 라인을 좀 네 개로 또 이렇게 조금 살짝 세미하게 또 튜닝을 해 놓으셨네요. 그냥 간단 용도로 그냥 처음에 첫 차 용도로 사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도 지금 보시면 다 클리닝을 해놨습니다. 뭐 완전히 깨끗하고 너무너무 완벽하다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어, 뭐 그냥 어, 첫 차 느낌으로다가 생각하실 때, 그리고 위탁이니까 조금 더, 어, 간편하게, 어, 쉽게, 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둘 다 또 신기하게도 <laughs> 사제내비가 둘 다 이쪽에 보시면 서 있어요. 아, 제가 하나씩 조금 안에서 확인 좀 해드릴게요. 올란도 먼저 한번 보시죠. 어, 예, 올란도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엔진 스타트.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에메랄드, 어, 무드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요게 누르면 열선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조장치랑 요거는 이제 에어컨 버튼이고요. 자, 여기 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이 들어갔고, 여기는 이제 핸즈프리 기능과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 킬로였네요. 십사만 팔천 킬로와 오토 라이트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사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나비를 눌러볼까요? 띠용. 이렇게 아이나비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이게 후방을 하게 되면 후방은 이제 감지 센서만, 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별도의 따로 나중에 다시 한번 탑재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차체 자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는 멀티미디어, 어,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사실 많이 할 거는 <laughs> 없긴 없겠지만 그래도 블루투스 연결을 하셔가지고 좀, 어, 사용하시기에는 좋은 차량이죠. 블루투스는 얘는 그걸 해야 돼요. 그 동글이나 여기 이제 핸즈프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본 설정창으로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기본에 충실한 차, 그리고, 어, 씨유브이 타입으로 SUV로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어, 세단으로 가기에는 조금, 어, 뭔가 짐을 좀 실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딱 요 박스카 형태의 이 올란도를 많이 선택하시고, 가격 정말 괜찮게 나왔습니다. 어, 위탁으로 삼백구십구만 원에, 어, 차량은, 어, 이제 판매를 하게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제 부대 비용이 좀 많이 슬림해지겠죠. 뭐 성능 보증비도 한 이십만 원대 나오는데 그것도 없고요. 매도비 사십사만 원, 그것만 해도 육칠십만 원 정도가 아끼고요. 어, 세금은 사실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세금은 뭐 돈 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할 텐데, 뭐 그 정도 칠, 팔십 정도는 세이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시세 대비했을 때도 저희가 요 올란도가, 어, 소매가로 보게 되면 십사만 킬로짜리 차량이, 어, 대략적으로 한 사백 중반에서 오백 정도 걸려있는데, 시세보다도 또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저-, 저렴하니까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 보러 가시죠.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도 엔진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다 스마트 키가 둘 다 들어가 있네요. 다행히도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어, 파인 드라이브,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세이프티 선루프가 또 올라가네요. 세이프티 선루프가 올라가 있고, 어우, 이거 엘이디가 엄청 밝네요. 아, 이거 좋습니다. 자, 열선은 삼 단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요걸로 공조장치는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세 번 누르면 삼 단으로. 여기는 이제 컵홀더랑 이제 그 수납 공간, 그리고 예, 키로수는 약 십만 구, 아, 십구만 킬로, 십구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네요. 크루즈는 똑같이 크루즈랑 핸즈프리가 이쪽에 들어가게 되는데, 자, 뒤쪽으로 한번 눌러볼까요? 네, 얘는 다행히도 후방 카메라가 <laughs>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 요 크루즈 차량, 요거 스마트키까지 있는 이 차량은요, 저희가 지금 백구십구만 원에 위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요거 그냥 간단 용도로 그냥 편안하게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요 딱, 어, 연비 좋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니까 요거 스마트키에 내비 후방에 선루프까지, 어, 블랙박스도 있네요.
블랙박스까지 있는 요 알짜배기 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올란도는 삼백구십구만 원, 요렇게 저 소비자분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을 저희 수원에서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여기 오셔가지고 시운전 다 해보시고 다 필요한 부분들 다 테스트 하신 다음에 천천히 구입해 가시면 되고요. 어, 당연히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필요한 부분들 세부적인 사항들 다 안내해 드릴 거고, 어, 또 이렇게 저희가 연말이다 보니까 이게 차량을 그냥 팔기에는 내 차가 너무 가격이 많이, 어, 다운될 것 같고, 또 그냥 있자니 또 세금만 나오고 보험비가 나갈 것 같은 그런 많은 차량들 저희가 가져다 주시면 저희가 좋은 가격에 한번 좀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